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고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또 한번 비가 옵니다. 태풍은 또 조용히 스쳐 지나가기를 바라고, 오늘은 이제 십일월 위령성월이 되었고 교회 전통으로 첫날인 모든 성인의 대축일입니다. 얼마 전에 여러분들이 영화 보셨던 그 코코 보셨죠? 그게 지금 오늘 저녁에 일어나는 <laughs> 그 일이죠. 사실은 이제 보통 세상에서는 할로윈 해가지고 할로윈 축제라고 많이 하는데, 할로윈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 이제 고대 유럽에서 쓰던 말인데, 할로우 하면 모든 성인, 윈 하면 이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켈트족이라고 하는 유럽의 그런 고대, 지금은, 지금도 그 켈트족이 있지, 있지만 그 사람들의 전통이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복음이 전파되고 그리스도가 전파되면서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전통이 우리 그리스도교로 들어오면서 복음화가 되었죠.
그러면서 사실 이제 그때부터 우리 신자들은 그 전통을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생각했느냐라고 한다면, 모든 성인의 대축일 저녁 미사 때부터 위령의 날 그 미사 때까지 하루 동안 천국의 문이 열린다. 그래서 그때, 어, 우리가 어떤 영혼을 위해서, 어, 부지런히 기도를 하면 열린 천국의 문으로 더 빨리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거 이제 코코에서도 기억한다라고는 뭐 되었지만 그런 전통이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원래 할로윈의 본래 의미는 뭐냐면, 그리스도교가 되면서 촛불을 들고 집집마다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막 노크를 해가지고 집주인이 나오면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까? 그럼 집주인이 기도해 주겠다. 그러면 다음 집으로 가서 돌아가신 누구를 위해서 기도를 계속해서 부탁하던 그 전통이 있었었죠. 왜 그러냐면 하루 동안 하늘의 문이 열리니까 내 기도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니까 다른 사람의 기도를 부탁하고 다니던 전통이 있었었고, 이것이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면서 개신교고 자본주의화가 되면서 뭘로 바뀌었어요? 귀신 복장하고 사탕, 사탕 얻으러 다니는 걸로 변질되긴 했지만, 원래 할로윈이라고 하는 건 모든 성인의 대축일이라고 하는 우리 카톨릭의 전통은 그렇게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는 그런 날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런 의미로 이제 모든 성인의 대축일, 전례적으로 특별히 축하하지는 않지만 거룩한 삶을 사셨던 모든 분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분들의 정구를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그분들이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날이고, 내일은 우리가 연옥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그런 날로 서로 연결이 되어 있죠. 거룩하신, 거룩한 삶을 살았던 분들, 성인들이라고 한다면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그냥 엄청난 일을 하셨던 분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이 본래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다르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느님과 우리들은 다르기 때문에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우리랑 다르다라는 뜻이죠. 성인도 결국 거룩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분들은 우리의 삶과 다른 삶을 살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된다, 그 의미를 생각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혀 우리와 관계없는 그런 분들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들은 성인이라고 한다면 우리들은 못 살지만 그냥 우리하고는 못 살았던 그런 엄청 거룩한 삶을 살았던 분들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 역시 성인이 될 수 있다. 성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엄청난 무슨 가랑잎을 타고 뭐 강을 건너는 그런 거 말고도 거룩한 삶을 사신 분들이 모두 성인이고, 하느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들은 다 성인이다 라고 부를 수 있겠죠. 그게 오늘 일독서에 나오는 요한묵시록에 나오지 않습니까? 요한묵시록에서 하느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이, 인장을 찍은 사람들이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부르잖아요. 십사만 사천 명은 뭐, 뭐 신천지에서 말하는 것처럼 딱 정해진 그런 의미가 아니라 상징적인 숫자예요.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할 때 가장 충만하고 완벽한 숫자 십이. 거기다 또 십이를 곱하고 제일 큰 숫자 만. 그럼 십사만 사천 명. 그래서 이 십사만 사천 명은 딱딱 십사만 사천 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나게 충만한 사람들. 그리고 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뒤에는 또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큰 무리가 있었다. 결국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성인들은 어떤 특별한 우리하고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삶을 살지만 세상 사람들과는 어떤 삶? 다른 삶을 산 사람은 모두 다 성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역시도 세례를 받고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조금이라도 다른 삶을 살게 되면 여러분 역시도 성인이 될 수 있고 하느님 나라에 당연히 갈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다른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오늘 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한 가지가 아니라 예수님이 여덟 가지나 가르쳐 줬습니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해서 쭉 여덟 가지를 말씀을 하셨는데, 이 사람들이, 이 삶을 사는 사람들이 성인이고 행복한 사람이고 하느님 나라에 태어날 사람들이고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큰 사람들이죠. 하나씩 봅시다. 여러분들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입니까? 코웃음 치지 말고. 슬퍼하는 사람들입니까? 한 가지라도 걸리면 돼요. 걸리면. 여덟 가지가 다 되라는 거 아니야. 한 가지만 걸리면 돼. 온유한 사람들입니까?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입니까? 어, 자비로운 사람들입니까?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입니까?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입니까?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입니까? 여덟 가지를 다 채우라는 게 아니라 이 여덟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만 해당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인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행복해질 수 있고 하느님 나라에 태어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이 여덟 가지를 봤을 때 그래도 내가 그래도 조금 더 자신 있는 부분이 있죠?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슬퍼하는 사람들? 그런 거 말고 좋은 걸로 해가지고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된다? 세상 사람들하고 조금만 다르게 살면 여러분들은 하느님 나라에 태어나는 아무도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서 있는 흰 옷을 입은 그 성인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모든 성인의 대축일, 아, 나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삶을 살았던 분들을 우리가 특별히 기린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 역시 그 삶으로 이미 초대받은 사람들이고 우리 역시도 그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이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성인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은 여덟 가지나 길을 가르쳐 줬는데 그 중에 내가 자신 있는 거 한 가지만큼은 적어도 조금은 다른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아우구스티노 성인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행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는데 사람들은 왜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할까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이유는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는지를 모르는 무지함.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는지는 알았죠? 두 번째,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는지는 알면서도 다른 것을 욕심내는 탐욕. 이게 행복해지는 방법인지는 알지만 이걸 안 하고 다른 걸 탐욕을 하게 되면 우리는 행복해질 수 없다. 세 번째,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는지 알면서도 감히 하지 못하는 나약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들은 세 번째 해당될 수도 있어요. 아, 이렇게 마음이 가난해지면 행복해지고 나는 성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지만 눈앞에 돈이 보이면 어떻게 돼요? 어, 이게 잘 안 되더라, 그런 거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오늘 모든 성인 대축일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은 우리하고 상관이 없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들을 초대하고 있고 너희들도 성인이 될 수 있으며 하늘나라에 아무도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바로 너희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행복과 하느님 나라에 초대를 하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여기에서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조금이라도 다른 삶을 살려고 노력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성인이 될 수 있다. 심지어는 얼마나 성인이 되기 쉬우냐면 프란시스코 성인이 그런 말씀, 아니 우리 교황님이 그런 말씀 하셨죠. 뒷담화만 안 해도 성인이 될 수 있다. 성인 되기 얼마나 쉬워요. 그렇잖아. 뒷담화만 안 해도 성인이 될 수 있다고 교황님이 그러시잖아. 성인이 아주 떠리로 그냥 막 팔아버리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우리들이 너무나 성인이라는 그 삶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세상에 뒷담화만 안 해도 성인이 될 수 있고, 마음이 가난하기만 해도 성인이 될 수 있고, 슬퍼하기만 해도 성인이 될 수 있고, 온유하기만 해도 성인이 될 수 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길을 가지 못하는 나약함 때문에 어, 우리가 그 길을 가지 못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모든 성인의 대축일에 우리 역시도 나에게 주어진 그 거룩함에 대해서, 나에게 선물로 주어진 성인이 될 수 있는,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또 생각을 해보시면서, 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 밤부터 내일 위령의 날 미사 전까지 내, 내가 어, 기도가 필요한 분들, 내가 기도를 해주고 싶은 영혼들을 위해서도 더 마음을 모아서 그렇게 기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